하지만 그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베테랑 앤드류 베닌텐디가 말했습니다. 파드리스 구십 승 육십육 패는 이천십 년 이후 처음으로 구십 승 시즌을 확정지었습니다. 이공일공 년에는 구십 승 칠십이 패로 시즌을 마쳤지만 구월의 끔찍한 붕괴로 포스트 시즌에 진출하지 못했습니다. 파드리스는 이천이십 년 이후 세 번째 포스트 시즌 진출을 위한 매직 넘버를 일로 줄였습니다. 파드리스는 화요일 밤부터 시작되는 엔엘 서부 선두 로스앤젤레스 다저스와의 삼 연전을 앞두고 자신들의 운명을 통제하고 있지만 지구 우승을 확정짓기 위해서는 모든 경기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다저스가 파드리스에 삼 경기 앞서 있지만 샌디에고가 타이브레이커를 가지고 있습니다. 샌디에고는 엔엘 최고 와일드카드 자리를 놓고 애리조나에 삼 경기 앞서 있습니다. 파드리스는 다음 주말 애리조나에서 삼 연전으로 시즌을 마무리합니다. 사십오 점 일구칠 명이 매진 관중 중 일부가 파드리스 선수들과 스태프가 정규 시즌 마지막 홈경기 후 팬들에게 인사를 할 때 비티엘, 에이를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샌디에고는 팔십 경기에서 삼 점 삼일사 점 오구삼 명이라는 프랜차이즈 관중 기록을 세웠습니다. 우리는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건 아마도 올해 우리가 야구를 시작한 첫 주부터 그랬을 겁니다. 타티스가 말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하고 있는 일은 정말 특별합니다. 우리는 끝까지 갈 수 있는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하루하루 일을 처리할 시간입니다. 파드리스는 도노반 솔라노와 대타 루이스 아라에즈가 프레이저 엘라드 이 승 삼 패를 상대로 팔 회 초 연속 이 루타를 치면서 이에서 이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아라에즈는 와일드 피치로 진루한 뒤 주릭슨 프로파의 희생플라이로 결승점을 올렸습니다. 그런 다음 타티스가 좌측 스탠드로 대형 홈런을 날렸고 이는 그의 시즌 이십 호 홈런이었습니다. 놀라웠어요. 제가 그렇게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삼백팔십구 피트 홈런 후 열정적인 베이스 러닝을 펼친 타티스가 말했습니다. 삼 루로 들어갈 때는 발을 구르며 들어갔습니다. 화이트삭스 루키 션 버크는 메이저리그 세 번째 등판이자 두 번째 선발 등판에서 파드리스를 육 이닝 동안 일 실점 이 안타로 묶었습니다. 그는 팔 삼진을 잡고 원볼넷을 허용했습니다. 버크가 대단한 경기를 펼쳤습니다. 베닌텐디가 말했습니다. 그들은 라인업 전체에 걸쳐 많은 좋은 타자들을 가지고 있고 오랫동안 뛰어온 선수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리드를 잡으면 그 불펜으로 이 시점에서는 거의 끝난 것 같습니다. 샌디에고 북부 카운티에서 자란 리는 삼 회 일 사에서 좌측으로 라인드라이브 홈런을 쳤고 이는 그의 십일 호였습니다. 프로파는 삼 회 말 일 사에서 좌측으로 반대편 홈런을 치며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이는 그의 이십사 호로 자신의 커리어 최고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화이트삭스는 육 회 일 사에서 바르가스의 좌중간 홈런으로 다시 앞서갔고 이는 그의 오 호였습니다. 다르비시는 삼 회에 제이콥 아마야를 삼진으로 잡으며 이 점 영영영 개의 커리어 탈삼진을 기록한 첫 일본 출신 선수가 되었습니다. 일요일 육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아홉 개의 탈삼진을 추가하며 열두 시즌 mlb 통산 이천삼 개의 탈삼진을 기록했습니다.
그는 이 실점 삼 안타로 아홉 개의 볼넷을 허용했습니다. 최근 어려움을 겪고 있는 로베르트 수아레즈가 구 회를 던져 서른네 번째 세이브를 기록했습니다. 샵 야구의 극과 극, 화이트삭스의 역사적인 패배와 파드리스의 희망찬 미래. 안녕하세요, 야구팬 여러분. 오늘은 메이저리그 야구, mlb, 위 두 팀, 시카고 화이트삭스와 샌디에고 파드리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스포츠의 아이러니와 인간 드라마를 잘 보여주는 흥미진진한 이야기입니다. 샵샵 화이트삭스의 고난의 시즌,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 어느 일요일, 시카고 화이트삭스는 샌디에고 파드리스와의 경기에서 사에서 이로 패배하며 mlb 역사상 가장 불명예스러운 기록 중 하나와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화이트삭스는 천구백육십이 년 뉴욕 메츠가 세운 천구백 년 이후 최다 패배 기록인 백이십 패와 동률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이 패배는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것은 한 시즌 동안 지속된 좌절과 실망의 정점을 나타냅니다. 삼십육 승 백이십 패. 이 기록은 야구 팬들에게 충격을 주기에 충분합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것은 이 팀이 겪은 감정적인 롤러코스터일 것입니다. 화이트삭스의 베테랑 외야수 앤드류 베닌텐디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백이십 패를 당하면 넘기기가 더 쉬울 것 같지만 이를 겪는 것은 정말 최악이에요. 하지만 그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의 목소리에서 좌절감과 체념이 묻어났습니다. 한때 빛나던 선수들이 이제는 패배의 그림자 아래 서 있습니다. 임시감독 그레이디 사이즈모어도 이 상황에 대해 많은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패배도 좋지 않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우리가 집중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 클럽하우스 밖의 모든 사람들이 우리보다 더 집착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의 말에서 팀을 보호하려는 의도가 느껴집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의 목소리에서 무력감도 감지됩니다. 화이트삭스에게 남은 육 경기. 이제 그들은 현대 mlb 역사상 최악의 팀이라는 불명예스러운 타이틀을 피하기 위해 싸워야 합니다. 그들의 남은 경기는 단순한 야구 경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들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 전투입니다. 샵샵 희망의 빛, 샌디에고 파드리스. 반면 샌디에고 파드리스의 이야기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들은 이날 승리로 구십 승 고지에 올랐습니다. 이천십 년 이후 십사 년 만의 일입니다. 파드리스의 구단 역사상 아홉 번째 구십 승 시즌이죠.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의 활약이 돋보였습니다. 그의 팔 회 결승 홈런은 단순한 홈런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것은 팀의 희망과 야망을 상징하는 한방이었습니다. 우리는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건 아마도 올해 우리가 야구를 시작한 첫 주부터 그랬을 겁니다. 타티스가 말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하고 있는 일은 정말 특별합니다. 우리는 끝까지 갈 수 있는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파드리스의 성공은 단순히 경기장에서의 승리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팬들의 마음도 사로잡았습니다. 이날 경기에는 사십오 점 일구칠 명의 관중이 들어찼고 시즌 전체로는 삼 점 삼일사 점 오구삼 명이라는 구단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이는 야구가 단순한 스포츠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도시의 자부심이자 공동체의 결속력입니다. 샵샵 야구의 아이러니. 이 두 팀의 이야기는 야구의 아이러니를 잘 보여줍니다. 한 팀은 역사상 최악의 시즌을 보내고 있고 다른 팀은 희망찬 미래를 꿈꾸고 있습니다. 하지만 둘 다 같은 그라운드에서 뛰고 있습니다. 화이트삭스의 루키 션 버크의 활약도 주목할 만합니다. 그는 이날 육 이닝 일 실점으로 호투했습니다. 팀은 최악의 시즌을 보내고 있지만 그의 활약은 미래에 대한 작은 희망을 보여줍니다. 파드리스의 유 다르비시도 이날 개인적으로 의미 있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는 일본 출신 선수 최초로 메이저리그 통산 이 점 영영영 탈삼진을 달성했습니다. 이는 아시아 선수들의 mlb 진출이 증가하는 가운데 큰 의미를 갖는 기록입니다. 샵샵 야구, 그 이상의 의미. 이 이야기는 단순히 승패를 넘어 인간의 이야기입니다. 좌절과 희망, 실패와 성공이 공존하는 드라마입니다. 화이트삭스 선수들은 매일 그라운드에 나가 싸웁니다. 비록 결과는 좋지 않지만 그들의 투지는 존경받아 마땅합니다. 파드리스의 성공은 한 팀의 승리를 넘어 도시 전체에 활기를 불어넣습니다. 비티엘, 에이를 외치는 팬들의 함성은 단순한 응원 구호가 아닙니다. 그것은 도시의 자부심이고 공동체의 열정입니다. 샵샵 앞으로의 전망. 화이트삭스에게 남은 육 경기는 단순한 경기 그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들은 이제 현대 mlb 역사상 최악의 팀이라는 오명을 피하기 위해 싸워야 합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단 한 번의 승리입니다. 과연 그들은 이 불명예스러운 기록을 피할 수 있을까요? 반면 파드리스는 포스트 시즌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매직 넘버는 일입니다. 앞으로 엘에이 다저스와의 삼 연전, 그리고 애리조나와의 삼 연전이 남아있습니다. 이 경기들은 단순한 정규 시즌 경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파드리스의 야망과 꿈을 실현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샵샵 마치며 이것이 바로 야구의 매력입니다. 한 경기, 한 시즌에서 이렇게 극과 극의 드라마가 펼쳐집니다. 화이트삭스와 파드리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스포츠의 본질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승리와 패배, 영광과 좌절, 이 모든 것이 공존하는 곳이 바로 야구장입니다. 그리고 이런 드라마가 있기에 우리는 계속해서 야구를 사랑하고 응원하고 열광하는 것이겠죠. 앞으로 며칠간 펼쳐질 두 팀의 운명이 궁금해집니다. 화이트삭스는 불명예스러운 기록을 피할 수 있을까요? 파드리스는 포스트 시즌 진출을 확정지을 수 있을까요? 이 모든 것이 야구의 매력이고 우리가 이 스포츠를 사랑하는 이유입니다. 야구는 단순한 게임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생의 축소판이며 우리 사회의 거울입니다. 승리의 기쁨과 패배의 아픔을 통해 우리는 성장하고 배우고 더 강해집니다. 화이트삭스와 파드리스의 이야기는 바로 그런 야구의 본질을 잘 보여주는 완벽한 예시라고 할 수 있겠네요.